안녕하십니까, 진소장입니다. 오늘은 요 보고 계시는 요 밭인데요. 이 잡초가 막 무성한데요. 이 이제 원주민들 같으면은 경작을 하면은 밭이 깔끔한데, 이제 외지에 이게 뭐 계시는 분들이 상속을 받았다든가 이런 분들은 경작을 안 하다 보니까 이래 됐어요. 이제 평수도 이게 아주 자그만하고 소액이라요. 가린 데가 없으니 뭐 햇살 잘 들어오고 온종일 햇살 가득하고, 진입로도 뭐 이 정도면은 농로가 뭐 충분하고, 여기가 앞쪽에 들어오는 쪽인데요. 저 전봇대가 쫙 서 있는데 여기가 버스도 다니는 길이에요. 요 뒤쪽에 요 마을이 있거든요. 요 이제 잡초가 무성하게 나 있는 거, 요거는 외지에 계시는 분이 자기가 지금 내려올 시간이 없어서 그런데 계약금 받아 가지고 바로 이거 작업을 깨끗하게 밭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조건입니다. 옆에 밭을 보시면은 이게 지금 잡초가 나 있어서 그렇지 때문에 알 수가 있어요. 토양도 좋습니다. 요 옆에 밭 보이소? 요거하고 뭐 똑같았다고 보시면 돼요. 경작하는 밭을 보시면 돼요. 이 진입하는 도로거든요. 요렇게 진입해 가지고 요 밭이거든요. 요 밭인데 잡초가 무성해 놓으니까는 저쪽에 차인데 저기서 여기 들어왔거든요. 요렇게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구경하러 오세요.